제가 집에서 키우고 있는 풍란입니다. 석부로 해가지고 지금 한 3년 됐어요. 3년 되니까 아주 뿌리도 잘 내리죠. 루비 색깔 좀 틀리죠. 나오고 새로운 신나라가 아니라 새로운 잎도 많이 올라옵니다. 네. 제가 이렇게 저도 처음에는 내가 나는 키울 수 있을까 했더만은 풍란은 크게 키우는데 어려움이 없더라고요. 그 대신 나에게 즐거움 많이 줘요. 물 주기도 편하고. 여기 있고요. 또 이제 여기도 이러고 있습니다. 뒤에 풍란, 앞에가 춘란, 복륜, 이것은 신문이라는 춘란입니다. 멋집니다. 나에게 어떤 즐거움을 준 것 같아요. 이런 어떤 식물을 키우는 거. 물론 내가 진돗개도 3마리 키우고 있지만은 또 다른 어떤 즐거움 같아요. 그리고 식물을 키우는 거. 지구베타 꽃이 피고 있어요. 많이 피죠. 그리고 여기도 있고, 또 제가 이제 또 있는 게 안에 이 두 개가 또 있습니다. 똑같이 보이죠? 똑같아요. 저도 아직 모르겠어요. 뭐가 틀린가. 근데 가격 차이는 많이 납니다. <laughs> 똑같아요. 충란은 조금만 어떤 변화를 줘도 그 어떤 번식한 사람 있죠. 그 키우는 사람이 이름을 지더라고. 조금만 어떤 변화를 줘도. 굉장히 거기서 거기 같아요. 색깔이. 내 초보자 입장에 봤을 때.